어디가 아프셔서 오셨나요?
저는 목 디스크가 있었는데 저는 몰랐는데 아까 목이 좀 어깨가 이쪽이 좀 내려가고 이렇게 찔러졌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발도 또 길이가 또 틀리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치료를 받았거든요. 발하고 어깨하고 치료를 받았는데
예수 이름 명하노니 오른쪽 다리는 길어질지어다. 길어질지어다. 사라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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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버. 다리는 길어질지어다. 다리는 길어질지어다. 예수 이름 기도합니다. 아멘.
발도 이제 제대로 이렇게 똑같이 정상 들어왔고 어깨 목 디스크도 지금 괜찮아졌습니다.
기도 받기 전에 오른쪽 어깨가 좀 안 맞았고 그리고 오른쪽 다리가 길이가 좀 짧았었죠.
여기가 좀 예. 네.
기도 받고 난 후에는
제가 목이가 디스크가 아픈 게 사라졌습니다.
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
박수.